자, 우선 카복실산의 IUPAC 명명법이고요. IUPAC 명명 단계는 이제 뭐 기존의 다양한 작용기들의 명명 방법과 동일하죠. 그래서 다양한 작용기들을 일단 확인하고 그 중에서 작용기 우선순위를 기반으로 해서 우선순위가 제일 높은 주작용기를 찾고요. 그 주작용기가 포함되는, 뭐 주작용기가 포함되거나 아니면 그 주작용기가 결합되어 있는 탄소 원자를 포함하는 가장 긴 탄소 사슬을 이제 모체로 찾아주시면 되고, 그 모체에다가 탄소 골격의 번호 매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치환기랑 모체명 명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순서는 뭐 모든 화합물들에 적용되는 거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화합물에 존재하는 작용기들을 확인하고 우선순위가 가장 높은 주작용기를 찾는데, carboxylic acid는 어, 다양한 작용기 중에 우선순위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carboxylic acid가 나온다. 그럼 얘가 무조건 주작용기예요. 나머지는 다 치환기로 여겨주시면 됩니다. 자, 주작용기를 포함하는 주사슬 찾아주시고요. 여기서는 카보닐 탄소 원자, carboxylic acid의 카보닐 탄소 원자가 주사슬에 포함이 돼야 돼요. 그리고 이제 카보닐 탄소 원자가 가장 낮은 번호를 갖도록, 음, 이게 반드시 포함이 되는 거니까 카보닐 탄소 원자가 가장 낮은 번호를 갖도록 주사슬에 탄소 원자 번호를 매겨주시면 됩니다. 자, 카복실산의 카보닐 탄소 원자 무조건 일 번이 되고요. 자, 치환기 확인하고 치환기가 여러 개 존재하면 알파벳 순서로 나열해 주시고 화합물 이름 명명해 주시면 되는데, 자, 이제 모체명을 어떻게 하느냐? 알케인, 동일, 이제 동일한 탄소 원자의 알케인의 말단 이를 oic acid, oic acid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hexane이다. 탄소 여섯 개짜리, 어, 탄소 여섯 개를 포함하고 있는 이제 acid다. 그러면 hexane의 이를 oic acid로 바꿔준 hexanoic acid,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씨오투에이치기가 이제 고리에 결합되어 있으면 고리 이름에 접미사 carboxylic acid, 고리 이름 먼저 작성해 주시고 그 뒤에 이제 carboxylic acid라고 하는 접미사 붙여주시면 되고요. 어, 벤젠 고리에 결합되어 있는 경우 이런 형태죠. 뭐 여기는 이제 치환기들이 올 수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이런 형태. 벤젠 carboxylic acid라고 명명할 수도 있긴 한데요. 보통은 이제 benzoic acid라고 명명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관용명으로 benzoic acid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자, 그래서 명명을 실제 해보면 어, 당연히 carboxylic acid가 주작용기가 되겠죠. 번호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 되겠죠. 그럼 지금 사 번 탄소와 오 번 탄소에 메틸 치환이 존재하니까 사, 오 dimethyl이 될 것이고, 탄소 몇 개? 여섯 개짜리입니다. 그럼 hexane의 이를 oic acid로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hexanoic acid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 경우는 역시 오에이치기 작용기, 그리고 케톤 작용기, carboxylic acid 작용기 존재하는데 우선순위 제일 높은 거, 이게 주 작용기가 되니까 나머지는 다 치환기로 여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케톤은 oxo라고 하는 접두사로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뭐죠? hydroxy가 됩니다. 그러면 O와 H이기 때문에 이게 먼저 써주시면 되겠죠. 번호는 여기가 일 번이 될 것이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먼저 써준다고 말했기 때문에 오 hydroxy, 삼 oxo가 되고요. 역시 탄소 여섯 개의 acid니까 hexanoic acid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자, 이 경우는 지금 conjugation 되어 있는 시스템이네요. 어, 역시 요게 주 작용기가 될 것이고요. 번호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이네요. 그럼 탄소 일곱 개짜리니까 heptane에 이를 oic acid로 바꿔주면 되니까 heptanoic acid가 되겠죠. Heptanoic acid인데 지금 주사슬에 이중결합이 두 개가 존재해요. 그러면 heptanoic acid에서 중간에 넣어줘야겠죠. di의 N, dien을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heptadienoic acid가 됩니다. 근데 이제 번호가 삼 번, 오 번이기 때문에 hepta 삼 오 dienoic acid 혹은 삼 오 이렇게 표현해 주셔도 돼요. 여기 앞쪽에 삼, 이, 오, 이 요거 다 이폼이니까 삼, 이, 오, 이 나타내 주시고 어, 삼, 오 heptadienoic acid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고전적으로 많이 썼던 방법이고, 어, 위에 게 개정된 방법이죠. 이제 그 몇 번 탄소 원자에 포함되는지를 중간에 조금 강조해서 표현해 주는 형태니까 이 두 가지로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사이클로헥세인 고리에 씨오투에이치기가 붙어 있네요. 그러면 cyclohexane carboxylic acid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되겠죠. Cyclohexane carboxylic acid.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치환기 나타내 주시면 되는데, 여기가 당연히 일 번이 될 것이고, 여기가 주 작용기가 붙어 있는 탄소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그러면 알파벳 순서로 따져줘야 되겠죠. 얘는 bromo고요. 얘 뭐죠? 메틸. 당연히 뭐가 더 우선합니까? 얘가 더 우선하니까 여기가 삼 번이 되고 오 번이 되겠죠. 그러면 S, 알에스는 한번 따져보시면 되는데 둘 다 S폼이라네요. 삼 에스, 오 에스가 되고요. 삼 bromo, 오 methyl이 되고 cyclohexane carboxylic acid 이렇게 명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carboxylic acid는 관용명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간단한 카복실산은 어, IUPAC 이름보다 어, 더 널리 통용되는 관용명이 존재하고요. 몇몇 카복실산의 이제 관용명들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왜? 그 명, 화합물의 명명을 관용명으로 제시를 했기 때문에 그 화합물이 적어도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는 알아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는 formic acid, 그 다음에 acetic acid, 이건 정말 중요하죠. 꼭 알아두시고, 탄소 세 개가 되면은 원래는 이제 propane에서 propane이잖아요. Propane의 이를 oic acid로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propanoic acid인데, 어, 요거는 이제 관용명으로 propionic acid 이렇게 명명을 합니다. 자, 탄소 네 개짜리면 이제 butanoic acid인데 이것도 butylic acid라고 관용명으로 많이 표현을 하고요. 탄소 다섯 개짜리 pentanoic acid, 이게 IUPAC 이름이고 관용명으로는 이제 valeric acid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benzene cycloic carboxylic acid 대신에 아까 benzoic acid라고 나타낸다고 표현해드렸죠. 그래서 탄소 셋, 넷, 다섯 개짜리는 어, 사실 뭐 관용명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거는 아이유팩명으로 표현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음, 그냥 참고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formic acid, acetic acid, benzoic acid 이거는 아이유팩명으로 제시하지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경우 관용명으로 제시되니까 꼭 구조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분자 내에 이제 탄, 그, carboxylic acid 작용기를 두 개 갖고 있는 화합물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diacid, 뭐 다이카복실산, 이가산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diacid의 명명법을 이제 보시면 접미사로서 dioic acid, 일반적으로 하나인 경우에 말단 이를 oic acid로 바꿨잖아요. Oic acid, 요게 carboxylic acid 하나를 의미하는 건데 지금 두 개니까 dioic acid 이렇게 나타내 주시면 돼요. 그런데 실제로 dioic acid 이런 형태보다는 요거는 관용명으로 거의 대부분 요것도 씁니다. 그래서 어, 말단에 씨오투에이치가 두 개가 존재하고요. 중심부에 이제 씨에이치투 단위가 엔개가 존재한다고 할 때 N이 영인 거, 그럼 요거는 oxalic acid라고 얘기를 하는데 구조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영이잖아요. 그럼 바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 요게 oxalic acid가 되고요. 여기와 여기 사이에 이제 탄소가 하나씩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oxalic acid, malonic acid, succinic acid. 그래서 oxalic acid를 기준으로 해서 탄소 개수가 늘어나면은 어떻게 되는지 어, 이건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Oxalic acid, malonic acid, succinic acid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glutaric acid, adipic acid, pimelic acid 이렇게 부릅니다. 네, 꼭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조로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는 거죠. 이제 oxalic acid. 아이유팩 명으로 혹시 따져보면 탄소 두 개잖아요. 그럼 에탄, 원래 ethyne인데 그게 acid가 두 개니까 ethane, dioic acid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탄소 세 개면은 propan, dioic acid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근데 이렇게 거의 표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oxalic acid, malonic acid, succinic acid, glutaric acid, adipic acid, pimelic acid, 네, 그 순서까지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이제 분자 내부에 탄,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는 탄소 네 개짜리 요거를 이제 maleic acid, fumaric acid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maleic acid는 G폼이고요. 어, fumaric acid는 E폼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뭐 G폼인데 cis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뭐 말단에 이제 치환기들이 각각 두 쌍이 같으니까 여기는 이제 트랜스 형태로 표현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어, maleic acid, fumaric acid까지 요건 관용명 좀 알아두실 필요 있습니다. 자, 고리 형태, 벤젠고리에 붙어있는 이제 형태를 이제 phthalic acid라고 얘기를 하는데, 음, 일, 이 위치, 일 번, 이 번 위치에 존재하는 거를 phthalic acid, 일 번과 삼 번 위치에 존재하는 거를 iso phthalic acid 이렇게 표현하고요. 일 번과 사 번 위치에 존재하는 거를 terephthalic acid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보시면 대부분 이제 아이유팩명으로 표현을 하면은 조금 많이 길어져요. 길어지기도 하고, 물론 이제 구조를 그리는 데 있어서 문제가 되진 않는데, 방향, 뭐, 이 carboxylic acid는 관용명을 정말 많이 쓰는 작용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관용명 쪽, 지금 대부분 다 노란색으로 표시해 드린 거 있죠? 그런 것들이 다 관용명이니까 그 구조랑 이름 매칭해서 여기는 좀 여러 번 그려보시면서 구조 외워주실 필요 있는 부분입니다.